서울 서부권 최고의 입지, 영등포구 신길동. 영등포구의 중심에서 최고의 개발이익을 누릴 수 있는 곳, 신길동 영진시장. 그 가치에 걸맞는 최고의 브랜드만이 토지 등 소유자님의 프라이드를 지킬 수 있습니다. 남광토건의 탁월한 노하우와 신속한 사업 추진으로 오 년 후 신길 뉴타운을 대표하는 최고의 랜드마크로 완성하겠습니다. 토지 등 소유자님의 자부심을 높여줄 단 하나의 랜드마크. 기호 일 번 남광토건 하우스토리 르마레. 진정한 고품격 주거 공간의 디자인은 어떻게 달라야 할까? 남광토건은 엘에이치에서 제공한 기본 설계에 만족하지 않고 토지 등 소유자님의 이익 극대화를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노력한 결과 최선의 특화 설계를 제시할 수 있었습니다. 남광토건만의 특별한 아이디어, 차별화된 단지 특화로 토지 등 소유자님께 자부심을 선사합니다.
외관 특화. 현대적 세련미의 연도형 상가, 역동적인 건축 외관의 아우라가 담긴 럭셔리 아웃핏, 신길동을 대표하는 고급스러운 외관 디자인으로 영등포의 도시 경관을 주도합니다. 조경 특화, welcome garden, green courtyard, retail street 등 삶의 다채로움이 느껴지는 조경 계획으로 입주민들에게 품격 있는 감동을 선사합니다. 커뮤니티 특화, 피트니스 센터, 작은 도서관, 주민회의실 등 하이 소사이어티를 위한 남다른 공간으로 채워드립니다. 상가 활성화를 위한 마스터 플랜. 엠디 구성에 최적화된 모듈형 상가에 유럽의 도시를 거니는 듯한 colonnade 디자인을 바탕으로 효율적인 상가 공간을 조성하여 지역의 명소가 됩니다. 트렌디 에프앤비 엠디 구성, 배후 수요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엠디 구성, 필수 업종 중심의 친숙한 엠디 구성으로 테마별 엠디 계획을 준비했습니다. 하우스토리 르마레 어메니티로 최상의 상업시설을 만들겠습니다.
세대 특화, 라이프스타일 맞춤 플랫폼 드림하우스로 토지 등 소유자님만을 위한 꿈의 집을 만들어드립니다. 라이프스타일과 주거 환경에 맞추어 최상의 주거 공간을 실현하고 하우스토리만의 실용적인 설계로 살아볼수록 더욱 만족스러운 공간을 완성합니다.
경쟁사와 모든 부분에서 비교조차 불가한 남광토건만이 우리 구역을 신길뉴타운 최고의 랜드마크로 완성할 수 있습니다. 남광토건은 제대로 된 상품을 최적의 사업 조건으로 제시하였습니다. 지킬 수 있는 약속을 할 수 있는 회사, 선택은 남광토건입니다. 빠르고 신속한 사업 추진. 남광토건은 경쟁사보다 월등히 뛰어난 설계 특화와 다양한 특별 제공 품목으로 더 많은 이익을 돌려드리겠습니다. 남광토건의 안정적인 재무 역량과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사업을 빠르게 성공적으로 이끌고 각 분야 전문가들로 영진시장 전담부서를 구성해 신속하고 성공적인 사업 추진을 이뤄내겠습니다. 프리미엄 단지 조성으로 비교할 수 없는 단지 프리미엄, 외관 특화, 조경 특화, 커뮤니티 특화 등 빛나는 하우스토리의 외관 디자인으로 영진시장은 영등포의 랜드마크로 완성됩니다. 명품 마감재 업그레이드, 최신 트렌드와 토지 등 소유자님의 취향을 반영하는 마감재 업그레이드 시스템을 적용해 단지 가치는 물론 토지 등 소유자님들의 자부심까지 높여드리겠습니다. 고객 감동을 위한 품질관리 완벽 보장. 입주 후에도 최상의 주거 만족도를 선사하기 위해 고객 만족 에이에스 센터를 단지 내 배치해 입주 후까지 꼼꼼하게 관리하겠습니다.
토지 등 소유자님 특별 제공 품목, 엘이디 티비, 의류관리기, 건조기, 드럼 세탁기, 광파 오븐, 식기세척기 등 토지 등 소유자님께 특별 추가 품목을 드립니다. 발코니 확장, 이십이 티 고효율 로이 복층 유리 샤시, 전실 천장형 에어컨, 삼 구 인덕션, 냉장고, 김치냉장고 등 경쟁사보다 더 많은 마흔네 가지 특별 제공 품목으로 토지 등 소유자님의 하이엔드 라이프를 완성시켜 드리겠습니다.
합리적인 공사비로 최고의 아파트를 지을 수 있는 능력 있는 시공사. 토지 등 소유자님의 진정한 이익, 높은 프리미엄을 실현할 수 있는 시공사. 바로 남광토건입니다. 시공사 선정 체크포인트 하나, 준비된 시공사 남광토건. 창립 이후 칠십구 년간 꾸준히 주택, 토목, 플랜트, 공공사업, 해외사업까지 건설 외길만을 걸어온 남광토건은 독보적인 기술력과 노하우로 건설업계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시공사 선정 체크포인트 둘, 최상의 재무 구조. 주택도시보증공사로부터 인정받은 우수한 신용등급 에이 마이너스, 기업신용평가 등급 에이 마이너스, 경쟁사와는 비교 불가능한 건설사 도급순위 오십일 위, 건설 브랜드 평판지수 십일 위 등 튼튼한 남광토건의 재무 건전성은 성공 정비 사업의 보증수표입니다. 컨소시엄 경쟁사보다 완벽하게 큰 회사, 남광토건입니다. 시공사 선정 체크포인트 셋, 정비사업의 최강자. 강릉 동부시장, 창원 중부시장 아파트, 포항 용흥시장 등 많은 시장 재개발 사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고 있는 남광토건은 최근 공공주도형 정비 사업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우스토리 브랜드 런칭 후 전국에 이만여 세대를 공급한 남광토건이 안정적인 사업 추진으로 토지 등 소유자님의 기대에 부응하겠습니다.
토지 등 소유자님의 소중한 재산을 투자하는 재개발 사업. 그 파트너인 시공사는 믿을 수 있는 신뢰의 건설사여야 합니다. 남광토건은 우리 바로 옆 구역 영진시장 비 토지 등 소유자님의 마음고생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장기간 사업 지연과 갈등으로 힘들었던 아픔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역 토지 등 소유자님이 같은 전철을 밟지 않으려면 자산, 경험, 기술력 등 모든 것이 완벽하게 큰 회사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큰 회사 남광토건만이 사업을 신속하고 빠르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토지 등 소유자님의 재산을 보호하고 그 가치를 증대시킬 수 있는 검증된 건설사. 오랜 시간을 기다리신 토지 등 소유자님께 큰 기쁨을 드릴 수 있는 시공사. 오직 남광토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오직 영진시장 토지 등 소유자님만을 위한 명품 단지, 영등포를 대표할 새로운 랜드마크 하우스토리 르마레의 찬란한 역사가 시작됩니다. 오직 영진시장만 바라보고 준비한 남광토건이 정비사업의 성공을 확실하게 책임지겠습니다. 끝없는 자부심, 최고의 주거 명장, 마음껏 누리십시오. 어떤 기준을 적용해도 그 무엇과 비교해도 결론은 기호 일 번 남광토건 하우스토리 르마레입니다. 존경하는 영진시장 토지 등 소유자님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